이런 날씨 시간입니다. 봄기운이 가득한 4월이야말로 따뜻하게 내리쬐는 햇살을 만끽하기에 더없이 좋은 시기죠. 하지만 따뜻한 햇살이 좋다고 해서 그 햇빛을 마냥 얼굴에 맞고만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봄철 자외선도 여름철 못지않게 우리 피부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무시할 수 없는 자외선과 또 환절기의 급격한 체온 변화는 안면 홍조를 더욱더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봄철에도 주의해야 할 이 안면 홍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면 홍조는 혈관이 확장되면서 피부가 붉어지는 것으로 혈관이 많은 양볼에 주로 나타납니다. 안면 홍조는 주로 급격한 온도 변화로 인해 혈관이 늘어나면서 나타나게 되는데요. 특히 일교차가 심한 봄철에는 실내외 온도 차이뿐만 아니라 가늠하기 어려운 날씨로 인해서 이 따뜻한 공기와 찬 공기를 번갈아 맞으면서 혹사당하기 일쑤입니다. 또 건조해진 피부가 자극에 예민해지고 피부염도 쉽게 생길 수 있는데 이로 인해 혈관은 더욱더 쉽게 늘어나게 되는 거죠. 안면 홍조가 나타나면 많은 사람들이 그저 피부가 일시적으로 붉어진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전문의들은 혈관이 과도하게 늘어나게 되면 정상으로 회복되지 못하고 얼굴이 항상 붉어져서 그 상태로 지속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 얼굴이 항상 붉어져 있다면 안면 홍조가 주사로 진행된 것은 아닌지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일명 딸기코라고도 불리는 이 주사 질환은 안면 홍조가 더 진행된 상태로 코 혈관이 수축 기능을 상실하면서 코가 항상 술에 취한 듯이 붉은 모습을 띠는 증상입니다. 주사의 원인을 많이들 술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술이 원인이 아닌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생활 속 주사와 안면 홍조 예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코, 즉 주사로까지 진행되지 않으려면 먼저 안면 홍조를 잘 예방해야 합니다. 안면 홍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자외선 차단이 일단 필수겠죠. 세안 시에는 화학 성분이 많이 첨가되지 않고 자극이 없는 세안제를 사용하고 스킨케어 제품은 알코올 성분이 많이 함유되지 않은 것으로 가능하면 향료가 첨가되지 않은 무향이나 천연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음식이나 맵고 짠 음식 또한 몸의 열을 상승시키고 혈관을 쉽게 늘어나게 하기 때문에 자제해야 합니다. 또 장시간 사우나를 하거나 심한 운동은 급격한 온도 변화를 가져오기 때문에 피하고 최대한 피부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충분한 수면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증세가 심하다면 모세혈관 확장의 원인을 없애준다고 하더라도 이미 늘어난 혈관을 되돌리기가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전문 병원에 가면 약물이나 레이저를 이용해서 늘어난 혈관을 줄여주는 치료도 있다고 하니까요. 안면 홍조가 오래 지속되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이었습니다.